자, 실전 한 게임 하고, 어, 한 명을 죽였으나, 어, 장렬히 경박사를 통해서, 어, 장렬하게 생을 마감했던 이전 판을 뒤로 하고, 자, 두 번째 실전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람들이 많이 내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좀 정신 차리면서 파밍할 수 있는 곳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어, 좀 외곽이나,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사람들이 내리는 추-, 추이를 좀 봐서 봐가면서, 어, 첫 번째 안착 지역을, 어, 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네 시가 다가오기 때문에 방이 안 잡히네요. 지금 뭐 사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어, 대부분 유튜버 분들은 뭐 한국 서버보다는 국외에 있는 서버들을 많이 좀 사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서버 어떻게 바꾸는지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자, 두 번째 실전 경기는 어느 맵일까요? 어느 맵이어도 사실은 이름 자체는 낯설지 않은데, 어, 미라마, 미라마네요. 미라마. 제 차림새만 봐도 다들 아시겠죠? 자, 미라마 맵은 아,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고 아무도 안 내리시는데, 근데 또 너무 밖에 내리면 무서운 게 경박사예요. 지금 분명히 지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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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내리고들 계신데, 여기서 내리면 분명히 금방 죽을 것 같고. 워터 트리트먼트? 뭐 요쪽에 한번 내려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되게 큰 마을이네. 조금만 더 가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밍을 엄청 많이 하는 게 저한테 뭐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어차피 파밍한 것들을 다 쓰기 전에 대부분 다 죽기 때문에. 스크스하고 엠케이 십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괜히 <laughs> 괜히 목소리가 작아지네. 뭐야? 이 가방? 카구팔.
카구팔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둘 다 칠 점 육이 밀리미터인데 어, 어떤 탄을 쓸지 <laughs> 총이 계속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탄을 버리지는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빨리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모래폭풍이라고, 아, 여기 한가운데 있네요. 이 얼마 전에 업데이트된 것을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예. 아, 근데 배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배율이. 카-, 이게 뭔가 지금 발자국 소리가 들리면 제가 말씀을 드리다가 탁 멈추게 돼요. 이게 저도 그냥 티비 보-, 그 티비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이어폰을 끼면서 하게 되니까 확실히 접이식 개머리판? 초크는 안 쓰고 접이식 개머리판도 안 쓰고. 자, 배율만 있으면 좀 사이드로 나가서 어떻게 좀 해보겠는데, 그 카구팔 같은 걸로 저도 사실은 그런 게 재밌을 것 같거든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스나이퍼 모드? 저 지금 막 다 기억이 막 다 나진 않는데 에스알이나 디엠알이나 어, 에이알이나 이런 게 다 그 구분이 다 라이플, 그 뭐 어설트나 뭐 스나이퍼나 뭐 그런 건데, 카구팔이 좋은 스나이퍼 라이플로 들었기 때문에 힐템이 좀 더 있어야 되나? 힐템이 좀 더 있어야 있는 게 아니라 힐템이 하나도 없네. 어, 뭐가 먹는 거고 뭐가 그냥 그래픽인지 모르겠네. Cheek pad, laser sight, 연막탄. 잠깐만, 지금 이게 이 분 이십 초가 phase one이 남아있는 상태인 거고, 어, 아까 그 사람은 열심히 막 파밍 해가지고 딴 데로 갔나 보네요. 어, 발자국, 발자국, 발자국 소리. 와, 죽었다. 이런 게 맞죠, 사실. 데스캠을 한번, 한번 보면서 어디서 죽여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자국 소리 계속 들리는데, 아, 바깥에서, 아, 지금 일단은, 아, 아, 일단은 지금 자기장이 이렇게 갔는지도 몰랐어요, 저.
아, 샷건이었구나. 어, 이분은 뭔가 쿨하게 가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잘하시는 분인가 보네요. 음, 이번 확실히 병맛이었, 아, 비맛이었어요. 음, 그래도 잡고 싶었는데.